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진행되면서 전세계 국가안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제사회에서는 우리 대한민국의 핵무기 보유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은 그동안 핵무기 관련 기술들을 모두 가지고 있었지만 미국 측의 허락이 이뤄지지 않아 핵무기 보유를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한국은 핵무기급의 미사일들을 제작하면서 묵묵히 전투력을 키워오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던 중 최근 러시아에게 제재를 가했던 미국이 이제는 혼자서 푸틴 러시아를 막기에 힘에 부쳤던 것인지 북대서양조약기구에 한국과 일본을 초대해 우리 한국에게만 핵무기 보유를 승인하겠다는 입장을 밝혀 전 세계인들을 깜짝 놀래켰습니다. 미국은 왜 우리 한국에게만 적극적으로 핵무기 보유를 승인하고 있는 것일까요? 푸틴 개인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러시아의 침공으로 시작한 전쟁에 우크라이나인들은 크나큰 피해를 입으면서 이에 반격하고 있지만 그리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상황이 계속해서 안 좋게 흘러가자 얼마 전 북대서양조약기구의 회원국들이 모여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는 데 합의하고 다양한 무기 시스템을 계속해서 넘겨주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자리에선 우크라이나에 대한 회의뿐만 아니라 러시아에게 무기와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는 북한에 대한 제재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러시아 국방장관이 직접 북한을 방문해 오랜 전쟁으로 부족해진 미사일과 탄약 등 무기 지원을 적극적으로 요청했는데요. 이에 북한 측은 러시아 무기 지원에 대해 수락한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러시아와 북한 측 동맹이 한층 강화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러시아는 북한 측의 무기 공급을 통해 강하게 우크라이나를 압박할 겁니다. 여기에 더해 북한은 최근 보도를 통해 한국이 북한에게 딱총 한 발이라도 발사하면서 위협을 가할 경우 핵무기를 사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날 발표를 한 김여정은 상방의 군대가 서로 싸우면 전쟁에서 승패가 중요한 것이 아닌 민족 전체가 깊게 상처를 입게 되기에 전쟁을 적극적으로 반대한다. 하지만 남한이 실수로라도 총탄을 발사한다면 우리는 핵무기를 발사해 그에 대응할 것이라며 강경한 입장이었습니다. 사실 이는 굉장히 모순적인 태도였는데요. 전쟁을 거부하는 입장이지만 타격이 올 경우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꺼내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한국에게도 큰 위협으로 다가왔지만 지구경찰인 미국 입장에서도 골치가 아픈 문제인 것이죠. 골칫덩이는 한 놈에서 그치지 않는데요. 바로 러시아도 핵쟁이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전쟁에서 미국은 러시아에게 적극적인 제재를 하기 위해 가장 먼저 여러 활동들을 펼쳐왔지만 러시아는 여러 제재에 대해 핵무기를 사용하겠다고 계속 강조하면서 미국을 더 소극적으로 만들어왔습니다. 푸틴, 그까짓 거 꿀밤 한 대 때리면 한국 외칠 것 같지만 푸틴이 수틀려서 핵버튼이라도 누르게 되면 핵전쟁이 시작될 것이고 모두가 피를 보게 되는 제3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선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사실을 알고 있는 러시아는 미국의 강력한 제재에 대해 계속해서 핵무기를 사용하겠다고 협박하며 대응해왔던 것입니다. 이에 따라 잃을 게 많은 미국은 오히려 주도권을 러시아에게 빼앗겨버리는 상황이었는데요.
때문에 이번 러시아 전쟁 사태로 미국은 평소보다 많은 고민을 했는지 드디어 미국이 우리 대한민국에게 긴급 폭탄 발표를 진행하면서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그건 바로 미국 내부에서 현재 우리 한국의 핵무기 보유를 결정하는 법안이 진행 중에 있으며 최종 승인만 남은 상황이란 것인데요. 즉 최종 승인을 내리기만 한다면 우리 한국은 핵무기를 보유할 수 있는 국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미국 무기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핵 보유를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있으며 조 바이든 대통령도 이에 대해 승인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나토 회의장에서 미국의 긴급 폭탄 발표를 같이 들은 일본 입장에서는 매우 황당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미국은 북한과 우리 한국과의 적대적 관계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에게 핵무기를 보유하게 해줌으로써 주도권을 뺏으라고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본도 한국과 적대적인 관계를 갖고 있는 만큼 한국의 핵무기 보유는 일본 입장에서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을 오랜 우방국으로 생각하는 일본이기에 해당 의견에 대해 찬성한다는 입장만 내비추면서도 속으로는 굉장히 답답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일 핵무기 최종 승인이 진행되면 우리 한국은 곧바로 핵무기를 전력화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에 최대한 빨리 핵무기를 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이 눈앞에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이상 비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잊지 말아주세요.